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농협중앙회는 최근 농협농정통상위원회를 열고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CPTPP 가입 반대 성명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성명에는 정부가 CPTPP 가입 절차를 즉시 중단하고 농업계와 충분히 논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담겼는데요.
농정통상위원회는 지속적인 시장 개방으로 농업의 피해가 커지고 있는 만큼 CPTPP 가입을 막기 위한 전사적인 대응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손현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농협 농정통상위원회 소속 조합장 등 40여 명이 비장한 표정으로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일방적인 CPTPP 가입 추진을 중단하라. 식량안보 대책 및 국가재정 지원 계획을 즉각 수립하라.
최근 농협중앙회 대강당에서 열린 농협농정통상위원회는 정부가 추진 중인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CPTPP 가입에 대한 전사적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동안 농업계에서는 농축산물 시장이 추가 개방되면 농가 경제가 무너질 것이라며 CPTPP 가입을 강하게 반대해왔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CPTPP 가입을 위한 공청회를 여는 등 4월 중 가입 신청을 목표로 관련 절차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업이 농업 농촌의 발전과 농업인의 권익 증진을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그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대안 제시와 농정활동을 활발히 추진해야 될 중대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농정통상위원회에서는 일방적인 CPTPP 가입 추진 중단 성명이 만장일치로 채택됐습니다. 이번 성명에는 정부가 시장 개방 피해 당사자인 농업계와의 공감대 없이 추진하는 CPTPP 가입을 즉시 중단하라는 요구가 담겼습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CPTPP에 가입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농업 부분에 집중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 농협이 이에 따라 합리적인 대응 방안을 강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앞서 체결된 자유무역협정으로 인한 피해가 농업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특단의 농업경영 안정대책을 수립해달라는 목소리도 제기됐습니다. 산업 부문 간 심각한 무역이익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는 실효적인 대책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세계 농업 강국들과 동시다발적으로 맺은 FTA의 파고 속에서 힘겹게 버텨온 우리 농업이 다시 한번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이며 농업인들의 농업 포기마저 우려됩니다.
앞서 우리나라가 CPTPP에 가입할 경우 농림축산업에서 연평균 최대 4,400억 원의 생산 감소가 예상된다는 국책연구기관의 분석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한우산업 등 축산 분야만 봐도 피해가 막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한우정책연구소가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CPTPP 가입으로 인한 한우 생산 감소액은 연간 884억 원, 향후 15년간 1조 3,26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농협중앙회는 이재식 전무이사를 위원장으로 하는 범농협 CPTPP 대응위원회를 별도 구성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농협중앙회와 범농협 계열사가 참여하는 대응위원회를 중심으로 전사적 체계를 구축하고 세부 추진 방안 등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NBS 손현진입니다.